이 흑채는 여러분의 탈모를 치료하거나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오직 가리는 용도일 뿐이죠. 이 문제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된 것일 뿐이에요. 오히려 문제를 보이지 않게 덮어둠으로써 우리는 근본적인 수리를 해야 할 중요한 골든타임을 놓치고 더 큰 공사를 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탈모인들의 자신감을 심어주는 의사, 탈모의사 홍원장입니다. 이 비어있는 M자 헤어라인, 아니면 이 휑한 정수리, 매일 아침에 거울 앞에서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흑채를 툭툭툭툭 뿌리고 또 꼼꼼하게 펴 바르면서 아, 오늘 하루도 제발 티 안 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이 계시죠. 자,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마친 뒤에 거울 속 자신을 보면서 깊은 한숨을 내쉬는 그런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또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이 당장 비어 보이는 곳을 마법처럼 감춰주니까 흑채가 정말 고마운 존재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그 순간만큼은 우리에게 잠시나마 자신감을 선물해 주니까요. 하지만 만약에 그 고마운 흑채가 장기적으로는 당신의 남은 소중한 머리카락까지 위협하고 당신의 두피를 조용히 병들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자, 오늘 저는 11년간 수많은 탈모 환자분들을 치료해온 의사로서 여러분이 매일 아침 반복하고 있는 그 익숙한 습관이 왜 당신의 탈모를 더 악화시킬 수가 있는지 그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지금 단 하루라도 흑채 없이는 외출하기 두려우시거나 혹은 흑채를 사용하면서 두피가 가렵거나 불편하다고 느껴보신 적이 있는 분이라면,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두피와 남은 머리카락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겁니다. 자, 먼저 흑채 역할이 무엇인지 그 본질부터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흑채는 여러분의 탈모를 치료하거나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오직 가리는 용도일 뿐이죠. 좀 더 쉽게 비유를 들어볼까요? 자, 이 흑채를 사용하는 것은 낡고 얼룩지고 삐걱거리는 마룻바닥 위에 예쁜 카펫을 깔아두는 것과 같습니다. 이 손님이 왔을 때 당장 보기에는 깨끗하고 멀쩡해 보일 수가 있죠. 하지만 카펫 아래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마룻바닥은 계속해서 썩고 또 습기가 차고 더 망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 문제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된 것일 뿐이에요. 오히려 문제를 보이지 않게 덮어둠으로써 우리는 근본적인 수리를 해야 할 중요한 골든타임을 놓치고 또 나중에는 마룻바닥 전체를 드러내야 하는 더 큰 공사를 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가리는 것이 가진 가장 큰 위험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흑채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두피를 망가뜨릴까요? 자, 첫 번째는 숨막힘입니다. 이 흑채는 아주 미세한 식물성 섬유가루를 정전기의 원리를 이용해서 기존의 머리카락과 두피에 달라붙게 해서 비어 보이는 공간의 밀도를 높아 보이게 만드는 일종의 착시 효과를 주는 제품이죠. 급한 불을 끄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문제는 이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미세 입자들이 우리가 낮 동안 흘리는 땀이나 두피에서 분비되는 유분, 피지와 뒤엉켜서 진흙처럼 변해버린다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 진흙 반죽이 우리 머리카락이 숨을 쉬고 피지를 배출해야 하는 이 소중한 모공을 아주 꽉 막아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모공이 막히면 피부는 숨을 쉴 수가 없고 피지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서 그 안에서 세균이 번식하면서 곪아 터지는 모낭염 같은 아주 고통스러운 두피 트러블을 유발합니다. 즉, 건강한 머리카락이 자라나야 할 비옥한 땅이 온갖 오염물질로 뒤덮여서 썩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땅에서 과연 건강하고 튼튼한 모발이 자랄 수가 있을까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이 진흙 같은 흑채를 씻어내는 과정에서 발생을 합니다. 이 흑채 입자는 잘 달라붙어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일반 샴푸로는 잘 씻겨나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찝찝함을 없애기 위해서 더 강력한 세정력의 샴푸를 사용하고 손톱으로 두피를 아주 세게 막 박박 문지르면서 머리를 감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이야말로 탈모를 악화시키는 최악의 악순환입니다. 강한 샴푸는 두피를 보호하는 최소한의 유분기마저 빼앗아가 두피를 더 건조하고 또 예민하게 만들고요. 또 손톱으로 두피를 긁는 행위는 두피에 미세한 상처를 내서 염증을 유발하고, 또 가뜩이나 힘없이 겨우 붙어있던 건강하고 소중한 머리카락들까지 물리적으로 잡아 뜯어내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깨끗하게 씻어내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또 오히려 내 두피는 더 자극받고 내 머리카락은 더 빠지는 이 너무나 슬픈 악순환이 매일매일 반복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까지 이 불안한 숨바꼭질을 계속해야만 할까요? 언제까지 흑채에 가려져 있는 탈모 문제를 외면해야만 될까요? 자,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흑채와 가발은 어쩔 수 없이 잠시 사용하는 가리는 방법일 뿐이에요. 탈모에 대한 진짜 근본적인 해결책은 다른 누구의 것도 아닌 바로 모발 이식을 통해서 내 진짜 머리카락으로 그 빈 공간을 다시 채우는 겁니다. 이 모발 이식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매일 아침 흑채를 뿌리고 또 바람이 불까 비가 올까 뭐 땀이 날까 하는 하루 종일 노심초사해야 하는 그 지긋지긋한 불안감으로부터 여러분들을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해방시켜주는 가장 확실한 해결책입니다. 자, 저는 지난 11년간 이곳 압구정에서 수많은 분들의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아 드렸습니다. 단순히 비어있는 곳을 채우는 것을 넘어서 그 사람이 가진 가장 자연스럽고 또 아름다운 모습을 되찾아 드리는 것에 제 모든 노하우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여자 헤어라인 교정처럼 흑채가루로는 절대 표현할 수 없는, 또 바람에 날릴 때조차 아름다운 자연스러운 잔머리의 결과 또 얼굴 전체의 비율을 고려한 섬세한 디테일을 디자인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예술 작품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저의 가장 큰 자부심입니다. 자, 이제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반복되던 불안감과 한숨과 작별을 하시고 또 아무런 걱정 없이 바람을 맞으며 시원하게 머리를 쓸어 넘기는 그런 당당한 자유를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흑채가 가진 편리함 뒤에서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흑채는 두피의 모공을 막아서 염증을 유발하고 또 이를 씻어내는 과정에서 오히려 탈모를 악화시킬 수가 있으므로 정말 중요한 날 아주 가끔 사용하는 응급처치용으로만 생각하시고 근본적인 해결책을 반드시 찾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의 소중한 두피 건강과 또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보내는 그 아까운 시간을 위해서 이제는 용기를 한번 내셔야 할 때입니다. 자, 더 이상 가리는 삶이 아닌 당당한 삶을 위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람이 불어도 비가 와도 땀을 흘려도 아무 걱정 없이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그 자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자신감을 제가 여러분께 되찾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문화를 지키는 의사 모힐의원 홍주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